안녕하세요. 경영경제대학 경영학과 이예빈입니다. 저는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일상을 더욱 행복하게 그리고 더욱 익숙하게 하기 위해 마이크로비트를 이용하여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프로젝트의 이름은 반려동물 나와 함께해요입니다. 본 프로젝트의 목적은 이제 막 반려동물을 키우기 시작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생활 패턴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제작해 보았습니다. 더불어 밤에 산책할 때 반려동물이 위험하지 않도록 엘이디 센서도 이용해 보았습니다. 프로젝트에 사용한 재료는 딱 두 가지인데요. 마이크로비트 버전 이와 케이블 뿐입니다. 그럼 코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상단에 있는 코드는 밝을 때는 엘이디가 작동하지 않고 어두울 때 밝기 레벨별로 엘이디가 작동하도록 코드를 짜보았습니다. 그리고 하단에 있는 코드는 A 버튼을 누르면 일 분 동안 타이머가 돌아가고 일 분이 지나면 즉시 엔터테이너 노래가 나오도록 했습니다. 음악을 끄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마이크로비트 기계를 흔들어야만 합니다. 음악이 멈춘 후 B 버튼을 누르면 Feed me라는 문구가 반복해서 나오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럼 실제 프로젝트 결과물 작동 화면을 보러 가실까요?